규범의 틈에서 피어난 반항. 시간이 멈춘 밤. 내일 아침, 내 이름이 죽는다. 침상 밑에 있던 손이 나왔다. 낡은 편지를 집어들었다. 손가락이 떨렸다. 차가웠다. 마치 시체의 손처럼. 편지를 펴자 글씨가 흐릿해졌다. 눈물 때문이었나? 아니면 등불이 흔들려서? 상관없었다. 그 글귀는 이미 몸에 박혀 있었다. 내 마음도 선택하라. 오빠가 쓴 글이었다. 그 오빠는 지금 한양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나는 내일부터는 이 집에 갇혀 있을 것이다. 평생. 손가락이 촛불에 가까워졌다. 편지를 태워버릴 생각이었다. 증거를 없애고 내일을 버티기 위해. 하지만 멈췄다. 왜? 이 손으로 적어도 한 번은 뭔가를 선택했다는 증거를 남기고 싶었다. 한 줄의 글귀가 타들어가는 대신 손가락이 종이를 꼭 쥐었다. 내일 이후를 버티기 위한 마지막 무기처럼. 손가락이 촛불에 가까워졌다. 편지를 태워버릴까? 아니면 일막 족보의 무게, 그리고 나의 죽음. 상견례 장면은 나의 장례식이었다. 어머니는 족보를 펼쳤고 아버지는 신랑의 집안 계파를 논했다. 마치 시신을 검시하듯. 그리고 나 거울 속에 있었다. 붉은 화장, 뻣뻣한 머리, 움직일 수 없는 저고리. 내가 아니었다. 내 시신이었다. 명이라는 이름을 가진 어떤 여자의 시신이 아니라 단 하나의 기능만 남은 신부라는 역할의 시신. 우리 집안의 치장에 어울릴 신부군요. 신랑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가 나를 본 적이 있나? 아니, 본 것 같았지만 본 게 아니었다. 마치 비싼 도자기를 살펴보듯이. 깨질까봐 조심스럽게. 하지만 그걸 결국 사고팔 물건으로만 보듯이. 함이 들어왔다. 은수저가 반짝였다. 비단이 바스락거렸다. 모든 것이 아름다웠다. 그리고 모든 것이 나를 올감했다. 어머니가 내 손을 잡았다. 손가락이 차가웠다. 아니, 내 손이 차가워졌다. 내 역할을 잘해내거라. 그게 내 행복이다. 역할. 그 단어를 들으면서 알았다. 어머니는 나를 사람으로 본 적이 없다는 걸. 그 밤 신랑이 방에 들어왔다. 이막 절의 각도, 나의 조각남. 혼례 당일 모든 것이 밀리미터 단위로 정해져 있었다. 절하는 각도는 십오 도. 손의 위치는 가슴 높이. 머리를 내려놓는 시간은 삼 초. 나 자신을 내려놓는 시간도 삼 초씩. 첫 번째 절을 했다. 나의 꿈이 빠져나갔다. 두 번째 절을 했다. 나의 목소리가 빠져나갔다. 세 번째 절을 했다. 나의 이름이 빠져나갔다.
이제부터 당신은 저 집안의 며느리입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관에 못을 칠 때의 소리처럼 들렸다. 땅, 땅, 땅 일자무식한 음성으로 나를 묻어버리는 소리. 폐백 대추와 밤이 날아왔다. 이건 축복이 아니었다. 이건 시험이었다. 넌 우리 집의 노예가 되기로 동의하는가? 라는 시험. 신부들은 밤을 주어야 했다. 개처럼. 나도 했다. 무릎을 꿇었다. 대추를 집어 입에 물었다. 어린아이처럼. 아니, 어린아이보다 못하게. 그 순간 뭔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다. 내 목소리가. 내 심장이. 하지만 그것을 누가 들었을까? 그 시끄러운 축제 속에서 대추를 집어 입에 물 때 화려한 복장의 여자들이 박수를 쳤다. 시어머니가 미소 지었다. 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였다. 모두가 기뻐했다. 나는 죽어가고 있는데. 침상이 울렸다. 그건 첫밤의 울음이 아니라 나의 관뚜껑이 닫히는 소리처럼 들렸다. 그는 말없이 차를 따라주었다. 손끝이 떨렸다. 이 손도 나처럼 뭔가를 잃은 걸까? 그 생각이 들자 처음으로 그에게 호감이 생겼다. 함께 죽는다면 덜 외로울까? 그 밤 신랑이 방에 들어왔다. 산막 마이너스 침상 밑에 반란. 침상 밑. 그곳이 유일한 나의 공간이었다. 매일 밤 신랑이 곤히 자면 손을 집어넣었다. 편지를 꺼냈다. 촛불 아래서 몰래 읽었다. 내 마음도 선택하라. 그 글귀를 읽을 때마다 죽어가던 내 심장이 약간씩 뛰기 시작했다. 매일 밤이 같지 않았다. 첫밤 절망. 두 번째 밤 분노. 세 번째 밤 뭔가 다른 감정. 각성. 아침이 되면 나는 좋은 며느리였다. 시어머니에게 인사하고 밥을 짓고 빨래를 하고 나를 완벽하게 연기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침상 밑에서 나는 반란을 계획했다. 며칠 뒤 저녁 식탁에서 신랑이 차를 마시고 있을 때였다. 나는 물었다. 당신은 이렇게 살고 싶어요? 평생? 그가 손을 멈췄다. 당신은요? 거짓말을 할 수도 있었다. 그게 안전했다. 그게 현명했다. 하지만 그 밤 침상 밑에서 읽은 글귀가 입을 열게 했다. 아니요. 그 단어가 나오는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
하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대신 신랑의 눈이 떨렸다. 거짓말을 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아니오라고 했다. 사막 폐백, 두 번째 마이너스 죽은 신부의 부활. 몇 개월이 지났다. 시어머니의 눈이 점점 예리해졌다. 밤에 뭔가를 읽는 나의 움직임, 손에서 놓이지 않는 낡은 종이. 그것이 위험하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았다. 뭘 읽는 거야? 밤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머님. 거짓이었다. 나는 반란 선언문을 읽고 있었다. 명절이 왔다. 친척들이 모였다. 이번엔 다를 거라고 느꼈다. 나는 여전히 떡을 받아 먹었다. 예의를 갖췄다. 미소 지었다. 하지만 그건 마지막 연기였다. 친척들이 뜰에서 흩어지는 순간 나는 천천히 일어섰다. 예단 상자를 열었다. 손가락이 떨리지 않았다. 그 안에는 집안의 규범을 적은 문서가 있었다. 세대를 거쳐 내려온 족보. 며느리가 따라야 할 백구 개의 불문율. 목소리를 내지 말 것. 의견을 제시하지 말 것. 그저 자식을 낳고 남편의 재산을 지킬 것. 나는 그것을 펼쳤다. 모든 눈이 나에게 쏠렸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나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다. 하지만 발음 하나하나는 비수였다. 이제부터는 저의 마음을 제 방식으로 지키겠습니다. 마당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누군가는 숨을 멈췄다. 누군가는 눈을 깜빡였다. 누군가는 이 장면을 다음날 마을 여자들에게 전할 생각을 했을 것이다. 그 순간 손이 나를 잡았다. 신랑이 떨리는 손으로 당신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건 선전포고였다. 다만 함께 길을 찾아봅시다. 그것이 사랑은 아니었다. 하지만 그것은 구원이었다. 그 순간 손이 나를 잡았다. 신랑이 오막 씨앗, 그리고 불씨. 후폭풍은 지옥이었다. 친척들의 냉대, 마을 사람들의 손가락질, 남편 집안의 비난이 쏟아졌다. 나는 가정부도 며느리도 아니게 되었다. 괴물이 되었다. 시어머니는 나를 보지 않았다. 음식을 던져놨다. 심지어 밤에는 내 방 앞에서 한숨을 내쉬었다. 이 집을 욕되게 한 여자. 그 속삭임이 들렸다. 하지만 밤은 길었다. 그리고 나는 더 이상 죽은 시신이 아니었다. 그래서 시작했다. 첫 번째 학생은 이웃 여인이었다. 시어머니가 바깥마당에서 나무를 다듬을 때 조용히 초대했다. 편지 쓰는 법을 배우고 싶지 않으세요? 그녀가 거절했다.
그런 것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 어딘가에는 당신이 쓴 편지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녀의 눈가가 붉어졌다. 제 딸이요. 그녀는 왔다. 둘째 날, 또 다른 여인이 왔다. 학대받는 아내. 셋째 날, 세 명이 왔다. 시아버지에게 맞는 여인들. 다섯째 날, 열 명이 모였다. 그들은 처음엔 글자를 읽지 못했다. 손가락이 둔해서 펜을 쥐지 못했다. 눈물이 나서 글씨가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들은 입을 열었다. 평생 닫혀있던 입을. 내 딸이 나처럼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 남편은 왜 자꾸 다른 여인을 들여올까요? 내가 부족해서인가요? 나는 이 집에서 죽고 싶지 않아요. 아직 살고 싶어요. 글을 배운다는 것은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것이었다. 마침내 시어머니가 몰래 나를 봤다. 여인들과 앉아있는 내 모습을. 그 눈에서 분노가 아닌 뭔가 다른 감정이 떠올랐다. 후회. 몇 해 뒤 나의 부활. 마당에 아이들이 모였다. 나는 더 이상 침상 밑에서 몰래 읽지 않았다. 당당하게 펜을 들었다. 가, 나다. 한 글자씩 따라 해보세요. 아이들이 중얼거렸다. 그들의 어머니들은 한때 내 제자들이었던 여인들이다. 여인들은 한쪽에서 지켜봤다. 글을 배운 후로 그들의 얼굴이 변했다. 죽어있던 눈이 살아났다. 옛 비단한 조각은 책갈피가 되었다. 예단의 은수저는 페이지를 넘길 때 사용했다. 함은 책을 보관하는 상자가 되었다. 모든 것이 도구에서 의미로 바뀌었다. 신랑은 여전히 내 옆에 있었다. 어느 날 밤 그가 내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당신이 안 했으면 나도 이 이름의 뒤에 계속 숨어 있었을 것 같아요. 나는 그의 손을 잡았다. 우린 함께 부활했다. 그런가요? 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일은 한 달 전 시어머니가 문을 두드렸다. 내가 준 편지 한 장을 들고. 내가 준 이 편지. 내 젊음을 떠올리게 했구나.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있었다. 난 왜 그때는 몰랐을까? 내가 하던 그 일들이 얼마나 누군가를 죽이는 일이었는지. 나는 과거의 저를 가끔 떠올린다. 그리고 웃는다. 반항이 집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었구나. 그것은 그 집의 문을 조금 더 넓혀서 다음 세대의 여자들이 그 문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일이었다. 침상 밑에서 읽던 편지. 그 한 줄의 글귀. 내 마음도 선택하라. 그것이 내게 준 것은 오빠의 사랑이 아니었다.
그것은 나에게 나 자신이 되라는 허락이었다. 지금 나는 마당에 앉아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친다. 가, 나다. 한 글자씩. 하나의 글자마다 한 명의 여자가 자신이 된다. 내가 선택했던 그 마음이 지금 얼마나 많은 마음들을 깨우고 있는지, 내 안의 불씨가 얼마나 큰 횃불이 되었는지 나는 안다. 침상 밑의 반란은 결국 마을을 밝히는 불이 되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